야, 니는 무슨 캣타워를 요란하게 쓰노? 어, 그래. 뭐해? 어짜? 근데 너 원래 그렇게 안 올라가잖아.
고양이 맞나봐.
아니, 캣타워를 사줘도 잘, 저기만 들어가지. 여기는 잘 안 간다니까.
고양이 맞나봐.
모짜? 모짜 왜 올라갔어? 줌 땡겨야지. 모짜 얼굴 줌 땡겨야지.
오, 오.
모짜, 어, 늠름한데.
늠름한데.
어, 완전,
거의 치타인데.
우리 집, 우리 집 그건데. 아, 행여, 버러비, 버러부. 어, 어, 어!
오오오오.
와! 어머, 저거 내, 내려야 되는 거 아이가? 모짜 내려, 어, 모짜 왜 이래. 모짜! 안 돼! 엄마! 모짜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커튼 자꾸 떨어지겠다.
그러니까.
내려와.
내려와. 좀, 웬일이지 저렇게 올라가서 그런 거.
한 살이 다 돼가니까 이제. 한 살 넘었네.
한, 한 살 넘었다.
어. 우리 집에 온 지 아직 일 년이 안 됐지.
응. 그래, 캣타워 좀 얌전히 쓰라. 어? 캣타워 좀 얌전히 써.